두 문제, 어려운 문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설명 한번 잘 들어보세요. 자, 에프엑스가 있는데 이게 A가 이게 섞여 있어서 정확하게 그릴 수가 없는데, 자, 함수값의 서열이 요 세 개의 함수값 서열이 이렇게 돼야 된답니다. 그죠? 음, 우선 요게 이제 유리함수인데 이게 지금 A가 음, 지금 요게 상수함수일 수도 있죠. 그러니까 언제냐면 우리가 교과서에 보면 있잖아. A는 영이 아니고 에이디 빼기 비씨는 영이 아니다. 이렇게 되어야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랬을 때 우리가 뭐 이렇게 되든지 이렇게 되든지 이렇게 되는 거고, 만약에 A가 영이 되면 A가 영이 되면 얘는 그냥 일 차 함수입니다. 맞죠? 또는 그냥 직선이 돼버려요. 맞죠? 어, 어, A가 영이 돼버리면. 그지? 그리고 A가 영이 아니라 하더라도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가 영이 돼버리면, 즉 에이디가 비씨가 돼버리면 어, 얘가 약분이 돼버려요. 어? 어, A, 요게 A 대 B가 어, C 대 D라는 소리니까 에이디 equal 비씨니까요. 어, 그렇게 돼버리면 어, 즉 그게 어떤 상황이냐면, 자, 요거하고 요거하고 곱하고 어, 요거하고 요 일하고 곱하면 그게 같아지는 A 값은 팔인데, 만약에 A가 팔이 돼버리면 이게 그냥 어, y는 이라는 요런 게 돼버립니다. 뭐 제가 얘기하면 x가 팔일 때는 이게 뭐 이렇게 구멍이 뚫리는데, 이렇게 되면 상수함수가 돼서 어, 여기 함수값이 이렇게 서열이 이렇게 될 수가 없죠. 어, 그지? 그거도 조금 체크해 주는 게 정확하고, 음? 음. 그래서 이게 지금 에프엑스가 일반적인 유리함수인데, 자, 어쨌건 점근선의 방정식은 x는 a하고 y는 이가 되거든요. 그죠? 음. 그래서 임마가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고, 그지? 이렇게 될 수도 있을 텐데, 어? 어, 이렇게 될 수도 있을 텐데, A 자체도 자연수예요. 자, 요게 에프 일이 제일 크고, 그렇게 되려면 지금 일, 삼, 오 중에 어, 일이 제일 왼쪽에 있잖아요. 그러면 얘는 절대 불가능합니다. 그죠? 어, 그래서 일단 요렇게 돼야 되고, 일이 점근선의 왼쪽에 있어야 되고, 삼하고 오는 요 수직 점근선에 A보다 오른쪽에 있어야지 이게 이렇게 말이 됩니다. 그죠? 어, 그래야지 얘가 일 등, 얘가 이 등, 얘가 삼 등. 그죠? 요런 상황을 지금 얘기를 한 거고, 그렇다면 어, A가 자연수고 일과 삼 사이에 존재해야 되니까 A가, A가 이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k라고 했어요. 맞습니까? 에이치엑스는 딴 게 아니고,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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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맞죠? 어, 그래서 요 함수입니다. 어, 에프엑스랑 같은 함수인데, 자, 그래서, 자, 그럼 에이치엑스는 정확하게 나왔군요. 그렇습니다. 어, 지엑스는 요렇고요. 자, 요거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b를 모두 구하라. 그지? 에이치엑스는 정확하게 알고 있으니까, 자, 에이치 삼, 요, 요, 요거 각각 계산해 볼게요. G는 뭔지 모르겠고, 자, 에이치 삼은 여기 삼을 넣으면 되겠습니다. 어, 삼을 넣으니까 마이너스 십이 나오고요. 요거보다는 G의, 자, 에이치 일, 어, 에이치 일은 어, 십사인 것 같아요. 그죠? 에이치 오, 자, 분자가 마이너스 육이고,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 이군요. 자, 이렇게 돼야 된대요. 그죠? 그럼 지엑스는, 자, 지엑스는 보겠습니다. 지엑스는 x equal 마이너스 b, 어, y equal 일을 점근선으로 하는 유리함수의 그래프인데, 그지? 음, 지엑스가. 어, 요거도 보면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이, 십사 이렇게 되니까, 음, 어떻게 돼야 되겠어요? 그, 요때가 꼴찌고, 맞죠? 어, 지금 보니까, 어, 마이너스 이일 때가, 어, 보겠습니다. 어떻게 돼야 말이 되죠? 음, 이렇게 되면 가능한가? 자, 이렇게 되면, 음, 얘가 음수잖아요. 맞죠? 얘가 음수니까, 그 십사는 무조건 오른쪽에 있고, 그지? 십사는. 이렇게 되면 안 되겠는데? 어, 어, 십사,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어, 이렇게 되면 안 되겠네요. 그죠? 어, 어, 이렇게 되면 불가능하고, 어, 이렇게 됐다 해보면, 자, 십사는, 그죠? 아, 얘가 음수거든요. 그럼 십사는 무조건 요 오른쪽에 있어요. 십사. 아, 마이너스 이가 여기 딱 있, 어, 요렇게 해서 일, 어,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십이 여기 있으면, 어, 어, 요 대소 관계를 만족하겠군요. 맞죠? 어, 얘가 꼴찌, 그 다음에 얘가, 어, 이 등, 얘가 일 등. 맞죠? 요거를 만족하겠습니다. 좀 이렇게 되어야 되겠습니다. 맞죠? 어, 아, 그러니까, 어, 마이너스 b가, 어, 마이너스 십과 마이너스 이 사이, 즉 b가, 어, 이보단 크고 십보단 작아야 되는데, 여기서 삼부터 구까지로 적으면 안 됩니다. 지금 내가 이 지금 요거 상황이 되게끔 하도록 지금 이거를 제 결과를 놓고 그걸 먼저 그렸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되려면 어 요게 얘를 변형을 해서 음? 음. 빼기 b 더하기 칠, 그죠? 어. 요, 이게 이렇게 변형이 되니까, 그죠? 음. 요마가, 자, 요게 일 번하고 삼 번 영역에 그려지려면 요마가 양수가 돼야 되잖아요. 맞죠? 그지? 음. 그래서 b는 칠보다 작아야 됩니다. 요 조건도 추가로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요거 중에서 b가 칠보다 작아야 되니까 b는 삼, 사, 오, 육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연수 b의 개수는, 맞죠? 모두 구하라. 어, 개수가 아니라 모두 구하라. 그래서 답이 삼, 사, 오, 육이에요. 어, 그렇게 되겠습니다. 요거 어, 마친 학생들이 몇 명 있습니다. 잘했고. 어? 음. 자, 그 다음에 어, 마지막 이십이 번. <clears throat> 자, 요 무리함수인데 요게 a는 이 이상의 어떤 수입니다. 그런데 어, 함수 지엑스가 정의역이 x는 사 이상이에요. 자, 그리고 지엑스는 에프엑스 아니면 f의 역함수인데 아래쪽에 있는 f와 f inverse 중에 아래쪽에 있는 거를 선택하는 겁니다. 맞죠? 아래쪽에 있는 거를. 자, 그러면 에프엑스 그래프를 한번 좀 그려보면요. 에프엑스 그래프를. 얘가 이제 음, 시작점이 요거 영 되게 하는 x값이 x가 a분의 팔이거든요. 그죠? 어. 그래서 a분의 팔, 사에서 요게 이제 이렇게 일 번 방향이라고 나는 부르는데 요게 양수고 요거 여기도 양수니까 자, 일 번 방향으로 요런 식으로 그려지겠습니다. 자, 조금 밑으로 그릴까? 이 뭐지? 왜 안 되지? 음. 다시 좀 그렇게 하자. 뭐야, 뭐야, 뭐야. 자, 요게 이제 F입니다. 어, 에프인데 A 값의 범위가 이렇게 주어졌거든요. 어, 그러면 A분의 팔의 범위도 도출이 되겠죠. 요거 양배 역수를 취하면 이렇게 되고요. 어, 당연히 양수고요. 어. 팔을 곱하면 이렇게 돼서 아, 지금 요게 사 이하거든요. 그래서 x equal 사가 요거보다 왼쪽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왼쪽에 있을 수가 없어요. 어, 자, 이렇게 되고, 음, 여기 y equal x를 보조적으로 좀 그려야 될 텐데, 어, y equal x, 어, 인마가, 어, 인마가 사 이하니까, 사 이하니까, 그 뭐 대충 삼이라고 잡으면 이게 지금 삼 콤마 사기 때문에 요 점이, 어, 그러니까, 어, 삼 콤마 사는 삼 콤마 삼보다 한 칸 위에 있으니까, 맞죠? 음. 이게 y equal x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습니다. 그러니까 뭔 소린고 하니, 어? 어, 뭔 소린가? 요 시작점이, 시작점이 요게, 어, a분의 팔이 사 이하의 양수거든요. 그러니까 최대가 사 콤마 사고, 즉 a가 이일 때만, 어, 요 y equal x가 요렇게 되고, a가 이보다 크면, 어, 요 y equal x가 요 시작점의 아래쪽을 지나간다 이 말입니다. 어? 요게, 어, 사보다, 어, 작은 수기 때문에 x좌표가, 그죠? 어, 이게 뭐 예를 들면 삼이라 하면 얘가 삼 콤마 사면 삼 콤마 삼은 그거보다 한 칸 밑에 있잖아요. 그 삼 콤마 삼에서 기울기가 일인 직선이 y는 x니까, 맞죠? 어, 요런 식으로 되고, 그, 그 인마의 그 역함수 그래프를, 어, 그려보면 이렇게 돼서 이렇게 이차함수 반쪼가리가 되겠죠. 맞죠? 그래서 인마가 f의 역함수입니다. 그죠? 어. 그런데 이 지엑스라는 새롭게 정의된 함수는 정의역 자체가 x는 사 이상이기 때문에 x는 사를 내가 대충 여기 그었거든요. 그죠? 어. 그러니까 요거의 오른쪽만 요, 여기서만 좀 지금 정의된 겁니다. 맞죠? 어. 어, 여기서만 정의가 됐고, 음? 음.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지금 자, 아래쪽에 있는 걸 선택하거든요. 그러니까 요 F랑, 어? F inverse 중에서 아래쪽에 있는 걸 선택하기 때문에, 어? 지금 형광펜으로 칠하는, 맞죠? 요거, 그 다음에 아래쪽 요렇게. 알겠습니까? 지금 요 형광펜으로 칠한 게 이게 바로 지엑스의 그래프입니다. 지엑스의 그래프입니다. 정의역이 x는 사 이상이에요. 어, 알겠습니까? 어, 요렇게 되겠습니다. 어, 어. 그래서, 어, 요쪽은, 음, F의 역함수고, 요쪽은, 요쪽은, 어, F입니다. 어, 그렇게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음, 음, 이 지엑스의 지엑스의 그래프와 자, 직선, 자, n은 자연수입니다. y는 x 마이너스 n이 어, 만나는 서로 다른 점의 개수는 n의 값에 따라 달라지죠. 예를 들면 에이치 일이라는 것은 y는 x 마이너스 일. 자, 요거보다 y는 x니까 한 칸 밑으로 내려오면 되겠어요. 맞죠? 뭐 이런 식으로, 맞죠? 어, 그렇게 했을 때, 자, 한번 해보면, 어, y는 x 마이너스 n은 n이 커질 때마다 한 칸씩 내려와요. 어, 그래서 얘는 가질 수 없죠. n이 자연수니까 y equal x, 얘는 x 빼기 영이니까, 그죠? 음. 그래서 한 칸 내려오면 어, 아마 두 점인 것 같아요. 맞죠? 이게 두 점에서 만나다가 어, 그죠? 두 점에서 만나다가, 자, 이게 내가 그림이 조금 그런데 요렇게 되면 하나, 둘, 세 개도 가능할 것 같고, 또 다시 요렇게 돼서 어? 어, 접할 때 두 개에다가 그 뒤로는 계속 하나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게 아마 어, 교점의 개수가 어, n이 커질수록 어, 둘, 그 다음에 셋, 다시 접할 때 둘, 계속 하나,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까? 어. 근데 자, 요렇게 된답니다. 요렇게 된대요. 아, 그러면 얘가 이제 지금 n이 커질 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임마가 에이치 일인 것 같고, 그죠? 이게 지금 에이치 일하고 에이치 오가 같아야 되거든요. 그 사이에 에이치 삼이 더 커야 되니까 요, 요, 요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에이치 삼이고 얘가 에이치 오, 요런 식으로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음. 그래서 그 그렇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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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지 십을 구하라고 했어요. 지 십. 지 십은, 지 십은 에프 십 아니면 F inverse 십입니다. 어, 그죠? 음. 그럼 이제 A 값을 찾아야 될 텐데요. 지금 어떻게 찾냐면 A 값을, 어, 아까 다 얘기했어요. 자, 요, 여기에 주목을 하면, 맞죠? 어, 여기에 주목을 하면, 요게 다시, 그러니까 두 개에다가, 교점이 두 개에다가, 어, 요거 점보다 조금 아래쪽으로 가면 세 개에다가 다시 두 개가 포인트 되는 거는, 그죠? 어, 요 F 인버스랑 얘하고 접할 때입니다. 맞습니까? 어, F의 역함수랑 y equal x 마이너스 n이랑 어, 접할 때입니다. 그죠? 어, 근데 요, 요때 n이 오라고 했으니까 요게 y는 x 마이너스 오예요.
됐습니까? 어, 요 접할 때가 y는 x 마이너스 오입니다. 근데 얘는 f가 아니라 f 역함수거든요. 그럼 f 역함수식을 또 구해야 되느냐? 대칭시켜버리면 안 되나? 맞죠? 요거, 요렇게. 얘가 f잖아. 맞지? 그래서 요거를 어, 요 y는 x에 대칭시키면 얘가 y는 x 마이너스 오니까요. 얘가 어, y는 x 마이너스 오니까 얘는 y는 x 플러스 오가 되겠네요. 그죠? 음. 그래서 음. <clears throat> 요 지금 요거 f랑 어, y는 x 플러스 오랑 접할 때의 a 값, 에프엑스랑 x 플러스 오랑 접할 때의 a 값, 에프엑스가 어, 루트 에이엑스 마이너스 팔 플러스 사, 요게 접할 때, 자, 이 항에서 양변 제곱하고 우변으로 넘기고, 자, 요게 접할 때는 여기 완전 제곱식이 돼야 되니까 이 마이너스 a가 불마 육이거든요. 어, 그죠? 그래서 a는 어, 팔 또는 어, 마이너스 사가 되는데 a가 양수니까 어, 이 이상이니까 a가 팔이 확정이 됩니다. 어, a 값이 나왔고, 어, 그럼 a 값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에프엑스 십이 이제 다 해명이 됐어요. 그러면 지 십이, 어? 지 십이 과연 어, x equal 십이 요쯤 있느냐? 즉 지 십이 f inverse 십이냐? 또는 십이 여기 있어서 어, 에프 십이, 지 십이 에프 십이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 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 에프 십을 한번 조사해 보겠습니다. 에프 십을. 자, 에프 십을 조사해 보겠습니다. 자, 에프엑스는 지금 a가 팔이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돼서 대충 해보면 얘가 어, 루트 팔십일보단 작잖아요. 구보단 작고 루트 육십사보다 팔보단 크니까 얘가 팔 점 얼마라서 사를 더하면 십이 점 얼마가 되거든요. 그래서 에프엑스가 지금 그 무리함수인데 에프 십이 십을 넘습니다. 에프 십이 십을 넘어요. 자, 요렇게 지금 이게 지금 어, 요 무리함수인데 에프엑스인데 어, 여기에 만약에 십이 있다고 하면 요게 함수값이 요게 십, 십이잖아요. 요게 십, 십이니까 요게 십, 요게 십을 넘는 수니까 이게 말이 되고, 여기에 x equal 십이 있다고 한다면 여기가 십, 십이니까 에프 십은 십보다 작아야 어? 저기 작게 나온다고. 그런데 어, 십보다 크잖아요. 그래서 십이 요쯤 있습니다.
알았어요? 그래서 지십은 여기 넣어야 돼요. 얘는 뭐냐면 F 인버스잖아요. 맞죠? 어. 그래서 지십은 F inverse 십입니다. F 역함수의 십이고요. 그럼 F 역함수 십도 안 구해도 돼요. 맞죠? 그 식을 안 구해도 되죠. 요걸 그냥 K, 아, K라고 두면 에프케이가 어, 십이 되는 거니까 얘가 십이 되는 x값을 찾으면 되겠습니다. 그럼 얘가 육이 돼야 되고, 얘가 삼십육이 돼야 되고, 얘가 사십사가 돼야 되고, 팔 엑스가 사십사면 x는 팔분의 사십사고 이분의 십일. 그래서 k가 이분의 십일, 답이 이분의 십일입니다. 어, 요거 맞힌 학생이 있습니다. 우리 엠에스 양과 어, 어, 엠씨군 또 한 명 더 있나? 어, 하여튼 요렇게, 어, 잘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